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내일은 삼월의 기대주 중에 하나였죠. 삼현이 증시에 입성을 합니다. 상장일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동차 모터, 감속기, 제어기를 하나로 통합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였고요. 앞으로 전기차나 무인 무기체계, 뭐 스마트 방산, 그리고 로봇 쪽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실적이 뚜렷한 성장세를 보였고요. 다른 자동차 부품사 대비해서는 수익성도 좋았어요. 공모가는 삼만 원이고 한국투자증권에서 배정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하시고요. 최종 배정 내역부터 보시면 우리 사주 미달이 없었고 기관 투자자 미납 없이 깔끔하게 배정이 됐습니다. 우리 사주 일 인당 평균 배정 금액이 약 이천만 원 정도였거든요. 다 소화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최종 확약 비율이 십 점 육사 퍼센트에서 오십일 점 칠일 퍼센트까지 뭐 거의 다섯 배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놀랄만한 결과인 것 같아요. 충분히. 그리고 특히 삼 개월과 육 개월 장기 확약의 비중이 높다는 것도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종목은요, 상장일에 수익 실현한 뒤에는 또 재진입을 노려보기에 좋은 조건이 될 수 있으니까 관심 종목에서 아예 배제하지는 마시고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관 투자자별로 의무 보유 배정 현황을 보시면 외국 기관 투자자들의 확약 비중이 꽤 높다는 게 좀 눈에 들어옵니다. 외국 기관들은 보통 거의 미확약이잖아요. 근데 이번 종목 삼현에는 삼 개월과 육 개월 비중이 꽤 된다는 거. 어, 뭔가 국내 최초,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달고 현대차의 독점 공급이 되는 구조라는 이런 부분들이 외국 기관들에게 좀 어필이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인지도 측면에서도 그렇고요. 음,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네, 최종 확약을 적용을 하면 최종 유통 가능 물량은 무려 십일 점 칠공 퍼센트까지 감소하고요. 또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약 삼백칠십이억 원 규모가 되겠습니다. 삼백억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여러분, 유통물량 십 퍼센트 초반대면 이 정도면은 뭐 품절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수요가 아무리 많아도 유통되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사기가 매우 힘들어지는. 그리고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 비율이 영 점 칠사 퍼센트로 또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또한 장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 그만큼 없다는 소리니까. 자, 최종적인 조건을 다시 정리를 하면 확약은 오십일 점 칠일 퍼센트로 다섯 배나 증가하는 기염을 토했고 유통 가능 물량은 십일 점 칠공 퍼센트, 매우 낮은 수준. 또 유통 가능 금액은 약 삼백칠십이억 원, 이 또한 부담 없는 수준까지 내려갔고 시가총액은 약 삼천백칠십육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높은 확약과 낮은 기존 주주 비율 덕분에 최종적인 조건이 아주 좋아졌어요.
자, 그렇다면 우선 유통가능 금액이 삼백억 원대였던 최근 종목들부터 참고를 해봅시다. 케이엔알 시스템, 와이바이오로직스, 에이에스텍 정도가 있는데요. 고가 기준으로 백오십에서 한 이백오십 퍼센트 사이 정도를 기록을 했더라고요. 특히나 최종 확약이 육십칠 퍼센트로 매우 높았던, 그래서 기대치를 높였던 케이엔알 시스템이 고가 기준 백팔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못 갔다는 부분은 좀 체크를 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유통물량 십 퍼센트대라는 메리트가 좀 크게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십 퍼센트대를 기록했던 최근의 종목들을 쭉 한번 찾아봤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이닉스는 고가 기준 이백육십구 퍼센트 기록했고요. 그 전에 현대힘스, 우진엔텍, 케이엔에스는 고가 기준으로 따따블, 네, 상한가를 쳐줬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때에 비해서는 상장일의 수급이 좀 약해지기도 했고, 그리고 삼현은 시가총액이 삼천억 원을 넘어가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으로는 가벼운 종목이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서 따따블보다는 기대를 좀 낮추는 게 좋다고 보고요. 혹시나 이 중에서 에코프로머티, 에이징랜드, 퀄리타스 반도체, 신성에스티처럼 유통물량이 십 퍼센트대로 굉장히 낮지만 상장일의 고가 기준 백 퍼센트 미만, 네, 수익률을 백 퍼센트 미만을 기록하는 경우에는 제가 차트를 한번 쭉 돌려보니까요. 차라리 기다렸다가 매도를 하면 더 좋은 기회가 분명히 오긴 하더라고요. 첫날부터 이백 퍼센트 위를 찍어버리면 그 이상 더 오르기는 좀 힘든 반면에 첫날에 이렇게 기대치에 못 미친다면 더 높은 가격에 팔 기회가 왔습니다. 유통물량이 적고 최종 확약이 꽤 높았다는 부분이 분명히 영향을 줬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혹시나 삼현이 기대치에 많이 못 미친다고 하면 장기로 좀 보실 분들은 가져가 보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를 위해서 내 맘대로 주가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삼현은 현 시점에서 실적이 잘 나오고 있었지만 이십오 년 추정 순이익을 기준으로 공모가를 산정했었죠. 그래서 공격적으로 이십오 년 추정치를 할인이 전혀 없이 그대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비교 기업들의 평균 피이알 곱하니까 평가시가총액은 약 삼천칠백십칠억 원 정도로 계산이 됐어요. 이걸 적용 주식수로 나눠주면 주당 평가가액은 약 삼만 오천백십 원으로 계산되거든요. 공모가 삼만 원 대비해서 약 십칠 퍼센트 플러스인 수준입니다. 왜 이렇게 낮냐? 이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요. 이미 추정순이익 기반의 공모가인데 상단을 이십 퍼센트나 또 초과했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valuation 상으로는 이미 너무나 비싼 가격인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도 감안을 해서 목표치를 잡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삼현은 또 장외에서 형성이 되고 있는 가격이 아예 없기 때문에 참고해서 기준선을 잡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결국에 이런 케이스들은 valuation이 좀 영향을 크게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리하면 최근에 유통가능 금액 삼백억 원대 종목들은 고가 기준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는 기록을 해줬으니 삼현은 그 사이 어디쯤을 가줬으면 좋겠다.
유통물량 십 퍼센트대의 최근 종목들은 뭐 따따블까지도 가기도 했으나 현대힘스나 우진엔텍 당시에는 시장의 모든 자금과 기운이 신규 상장주 쪽으로 쏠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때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때에 비해서는 꺾였기 때문에 기대치를 좀 낮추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리고 삼현은 시가총액이 삼천억 원을 넘기 때문에 가벼운 종목은 아닙니다. 그리고 주당 단가도 삼만 원이면 저렴하게 느껴지는 수준은 아닐 거고요. 이런 부분도 좀 고려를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혹시나 삼현이 상장일의 수익률 백 퍼센트에도 채 미치지 못하는 경우, 요럴 때는 기다리면 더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참고해서 봤을 때 그랬어요. 더군다나 삼현은 유통물량이 적고 장기 확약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좀 장기로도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자, 저는 그렇다고 해도 배정받은 수량은 적당히 수익 구간을 줄 때 팔 거고 좀 빠졌을 때 다시 매수를 해볼 계획입니다. 얘기했듯이 이십오 년 추정순이익 기반으로 산출한 주당 평가가액이 공모가 대비해서 그리 높게 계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빠지면 사놓고 지켜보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 개인적인 전략은 그렇습니다. 아, 근데 항상 상장일에는 모두의 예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 감안을 하시고 상장일에 잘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더블 기준 주가는 육만 원이 되겠고요. 수익률 이백 퍼센트 기준은 구만 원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아, 오랜만에 상장인데 화끈하게 좀 선물을 줬으면 좋겠네요. 내일 아침 상장 라이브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